자, 오늘의 챌린지 거지 챌린지입니다. 물자는 6개 이하, 물 식량도 6개 이하로 유지하면서 엔딩을 봐야 되는데, 엔딩을 볼 때는 총 물자 개수를 10개 이하로 만들어야 됩니다. 이거 전원생존이 아니면은 너무 쉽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물이랑 식량 개수 4개로 합니다. 자, 물이랑 식량 개수 4개로 하면은 6개 4개니까 총 10개 이하겠지, 그치? 난이도 조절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갔다 오겠습니다. 출발. 자, 자물쇠가 없기 때문에 못 돌아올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첫 탐사기 때문에 나름대로 돌아올 수 있지 않을까?
별이 5개.
예? 식량이 5개요? 와, 진짜 평소에 털라고 할 때는 죽어도 안 털더니 꼭 이런 거 할 때 털더라. 어? 와, 진짜. 그니까, 그치? 출발. 일단 파밍 못 돌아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물쇠가 없기 때문에, 그쵸? 탐사 보험도 없습니다.
별이 5개.
뭐가 또 많아 보인다. 잠깐만, 뭐가 또 많아 보인다. 잠깐만. 뭐냐 오늘? 자, 갑니다. 자, 새 게임 세계 멸망 테드 짜르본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일단 책이 여기 있으니까 챙겨줘야 되고, 구상 챙겨줘야죠. 자, 물자 2개 챙겼고, 자, 놀거리 하나 필요하지. 자, 총 3개 챙겼습니다, 물자. 자, 그리고 자, 식량, 물. 식량, 물 하나 더 챙기자. 미리. 됐어. 이제 식량하고 물 끝났다. 자, 물자 4개, 물자 5개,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자 지도까지 챙기면서 6개 끝났습니다, 이제. 그리고 미치지 않기 위해서 가족 한 명 챙겨야 되는데, 자, 돌로레스로 가자. 자, 돌로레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자, 시간이 남죠? 그러면 자, 변해가 아니, 그 뭐냐, 번외 물자 하나 챙기자. 번외 물자. 자, 심심하니까 공놀이 할 수 있게끔 공 챙겨. 이렇게, 그렇지. 야, 들어가라. 들어가. 아으, 까비. 자, 공 딱 넣어가지고, 화면엔 안 보이지만 사실상 물자 7개 하려고 그랬는데 까비. 자, 1일차입니다. 자, 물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식량 2개, 물 2개 챙겼습니다. 총 10개. 우리 둘만 남았군. 아이들까지 데려올 시간이 없어서. 시간은 솔직히 넉넉했다. 하지만 아이들까지 데려올 필요가 없어서 그래서 챙기지 않았죠? 자, 출발. 자, 2일차입니다. 자, 2일차 넘어가주고요. 자, 3일차입니다. 자, 무소식 넘어가주고요. 자, 4일차. 자, 테리 할아버지. 자, 가족사진. 미친 걸 회복해야 되는데 미친 사람이 없습니다, 지금. 자, 5일차. 거미를 때려잡으면 안 되지, 잠깐만. 어?
자, 이렇게 먹고 그 다음에 거미를 때려잡아. 그럼 되잖아. 그치? 자, 그러면은 조금 더 버틸 수 있다. 어차피 거미 때려잡으면 물 아니면 식량 주는 이벤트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안 먹고 때려잡으면 4개 이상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안 돼요. 지금 딱 3개. 거미 잡아서 들어오면 딱 4개입니다. 계산상으로 너무 완벽한데? 자, 좋아요. 자, 계산상 너무 완벽했다. 이러면 원래 5일차에 테드 버리는 건데 테드가 명줄이 길구나. 이 자식 명줄이 길어. 자, 일단 식량 얻었기 때문에 식량 2.5, 물 1.5 총 4개입니다. 완벽해요. 기부 이벤트 하지 않아요. 하지 않겠습니다. 기부 이벤트. 자, 7일차입니다. 말발굽 소리. 지금 여기서 물자 하나가 늘어나는 순간 게임이 끝나버리기 때문에 자, 저도 받지 않습니다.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가오 하나로 먹고 사는 집안이야. 알았어? 자, 8일차. 자, 홍수가 났지만 우리는 그지기 때문에 우리는 어차피 지도만 살리면 됩니다. 됐어. 인테리어 이벤트죠? 자, 9일차에 전화가 왔습니다. 좀 빨리 왔어. 나이스. 나쁘지 않아. 자, 9일차 전화 나쁘지 않아. 바로 테드가 가서 받아주도록 합시다. 가자. 자, 10일차. 자, 테드 같이 갈 필요가 전혀 없죠. 그쵸? 자, 테드는 우리와 함께 갈 수 없습니다. 여기서 처음 시작은 테드로 했으나 주인공을 돌로레스한테 넘겨줬다. 그래서 테드는 우리와 함께 갈 수 없습니다. 수고했다. 자, 11일차입니다. 자, 음식만 축내는 우리 테드는 우리와 함께 갈 수 없죠. 그쵸? 자, 11일차입니다. 테드 여기까지. 자, 부자에게 빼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겠다. 바로 그 가난한 자들이 우리지만 가오가 있기 때문에 여러 물자 받지 않습니다. 그쵸? 넘어가요. 자, 12일차입니다. 악취의 원인 잠시만요. 이렇게 먹어주게 되면은 식량 하나가 들어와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쵸? 자, 좋았다. 자, 악취의 원인 라디오가 없을 때 식량 하나 확정적으로 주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자, 딱 3개로 만들어 놓고 악취의 원인 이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좋았다. 자, 13일차입니다. 자, 13일차 무소식 넘어가고, 자, 14일차. 자, 무소식 넘어가고요. 자, 15일차입니다. 5일차에 먹자. 그냥 까먹지 말고. 어차피 식량을 계속 남겨두는 것보다 방금처럼 먹자마자 하나 줄어서 하나 바로 얻는 그런 이벤트를 노리기 위해서는 그렇게 극한의 이득으로 먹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가장 싫어하는 거 말하기 게임. 옆집 물자 터는 이벤트. 마찬가지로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니? 어? 자, 넘어갑니다.
자, 맨홀 이벤트 떴고요. 솔직히 가오가 없긴 해. 사실 가오가 없긴 한데 그냥 핑계라도 되는 거지, 그치? 어차피 못 받으니까. 자, 맨홀 이벤트 이거 도끼 사용해서 다치겠습니다. 자, 도끼 사용해서 다친 다음에 치료를 해줄게요. 미치면 안 되기 때문에. 자, 일단 다쳤거든요. 괜찮아요. 구상 사용하면 됩니다. 그치? 자, 이건 안 된다. 체커 게임을 교환하더라도 여러 개 먹고 체커 게임 교환하면 되긴 하는데, 근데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 지금? 그럴 필요는 없죠? 또 체커 게임 나중에 쌍둥이 엔딩 볼 때 필요하기 때문에 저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자, 19일차입니다. 쌍둥이들이 식량 하나 달래. 괜찮아. 식량 많아요 지금. 그쵸? 하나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물보다 훨씬 많아. 나쁘지 않아. 자, 가자. 자, 어차피 식량 하나 줄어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 곧 있으면 파밍 나가야 되잖아요. 그쵸? 오히려 줄어드는 게 좋을 수도 있다. 자, 먹어주고. 자, 여행 가방 열자. 왜? 어차피 구상 사용해서 치료를 해줘야 되는데 여기서 물 같은 거나 식량 하나 이런 거 얻을 수도 있으니까. 다쳐도 상관없으니까 출발. 자, 그리고 집 앞에 여행 가방이 있어. 안 열어봐? 뭐 얻었니? 자, 부비트랩 다치는 이벤트죠. 다치는 이벤트. 어차피 닫혀있기 때문에 아무 지장 없다. 개꿀. 자, 어차피 다쳤다. 수고. 자, 21일차 넘어갑니다. 자, 22일차입니다. 자, 아직 다침 상태고 나쁘지 않아. 자, 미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놀거리 사용하면 되겠죠. 그쵸? 출발. 자, 23일차 고통이기 때문에 치료를 좀 해주고, 약탈 이벤트 이건 하면 안 됩니다. 왜? 우리가 볼 수 있는 이벤트는 쌍둥이들밖에 없어요. 이거 하는 순간 쌍둥이 엔딩 못 보기 때문에 X 눌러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24일차. 자, 누가 문을 두드리고 있다. 자, 웬만하면 안 여는 게 낫겠죠? 웬만하면. 자, 25일차입니다. 일단은 맛있게 먹는 날이고, 네, 물이 한 모금밖에 없거든요. 이거 쌍둥이 엔딩 보고 가자. 쌍둥이 엔딩 보고 바로 탐사 나갈게요. 자, 지도 표식을 발견했대. 안돼 안돼. 지도가 찢어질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안 하겠습니다. 자, 26일차입니다. 자, 아직까지는 나쁘지 않아. 자, 넘어가고 사실상 무소식 넘어가고. 자, 27일차. 자, 마찬가지로 넘어가고. 지금 물자가 없어가지고 그지라서 웬만한 이벤트 다 넘어가고 있다. 자, 28. 초란 거래상. 그지가 왔죠. 그지? 그지에게 그지가 왔습니다. 그지끼리는 서로 상종을 하면 안 돼요. 서로에게 이득을 볼 수가 없어 이건. 그치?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좋아요. 자, 29일차입니다. 자, 똑똑. 아마도 쌍둥이들이 왔을 것이고 쌍둥이들이 지도를 달라고 합니다. 좋아요. 지도를 보여주자마자 바로 탐사 준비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가자. 자, 30일차 탐사 나가서 자, 탐사 나가서 일단 물은 무조건 가져와야 되거든. 그리고 지금 먹고 갈게요. 왜냐면 만약에 물 2개 식량 하나 가져왔을 때 이 상태로 나가면 4개 이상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지금 먹겠습니다. 그쵸? 합쳐서 3개 가져오면 커트라인이다. 4개 가져오면 안 된다. 대박 파밍이 안 돼. 알았지? 적당히 가져와. 자, 늘 하던 거 있잖아. 맨날 니네 파밍 내보낼 때마다 적당히만 가져왔잖아. 그치? 그 감각을 기억해서 이번에도 똑같이 그러렴. 알았지? 방독면까지 쓰고 나가겠습니다. 자, 출발. 자, 물 2개, 식량 하나만 가져오면 진짜 베스트. 그럼 웬만하면 게임 클리어거든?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일단은 5개. 그치? 그리고 식량 하나, 물 하나 남아있다는 건 물 하나 가져왔나? 자, 물 하나, 카드 하나 가져왔다. 아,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 아닌가? 잠깐만. 왜냐면 물을 얻을 수 있는 이벤트가 분명히 나올 거라고 난 생각하거든요. 그쵸? 자, 일단 나쁘진 않습니다. 좋아요. 자, 38일차. 자, 탱크. 솔직히 안 나가도 되거든요. 하지만 우리에게 미션이 있습니다. 자본주의 세상, 마침 또 미국이 배경인 이 사회에서 순전히 미션을 위한, 돈을 위해서 목숨 걸고 나갔다 오겠습니다. 가자. 있습니다. 출발. 그렇지. 자, 문 열고 집에 들어오는 소리였죠. 그쵸? 라디오를 가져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또 마침 방독면을 잃어버리고 왔기 때문에 6개 완벽합니다. 좋았다. 야, 이걸 또 살아버리네. 자, 군과 접촉을 할 수 있었다. 군부대 엔딩까지 볼 수 있지만 어차피 우리는 군부대 엔딩 안 볼 거죠. 그쵸? 좋아요. 자, 고양이 필요 없습니다. 그쵸? 자, 넘어가도록 하죠. 좋아요. 아, 나이스. 미션 성공까지 너무 좋잖아. 자, 성공 버튼 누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좋은 미션이었다. 자, 명이 긴 돌로레스에게는 별거 아닌 미션이었을 수도 있다. 그치? 자, 굶주림이기 때문에 일단 맛있게 먹어주고, 목마름 2일차에 먹으면 됩니다. 2일차에. 군방송. 이거 라디오 얻었고 카드 얻은 김에 군방송 엔딩도 살짝 봐보자. 왜냐면 지금 구상이 없기 때문에 잘하면 쌍둥이 엔딩 못 볼 수도 있어. 양다리 걸치겠습니다, 이거. 자, 오히려 좋아. 자, 라디오 가져온 거 진짜 오히려 좋아요. 이러다가 갑자기 군부대로 턴할 수도 있어. 좋아. 자, 41일차입니다. 자, 라디오. 잠깐만, 이거 들었다가 보급 오면 어떡해? 괜히 라디오 들었다가 보급 와가지고 물이랑 식량 확 늘어나가지고, 아니지, 물이랑 식량이고 자시고 그냥 물자 하나 얻은 다음에 게임 끝나버릴 수도 있는데? 잠깐만, 이거 안 들으면 또 미칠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어쩔 수 없어. 이거 안 된다. 보급 오면 게임 끝이야. 평소에 보급 오면은 너무 기쁜 상황인데 지금은 절대 오면 안 된다. 일단은 미치지 않고 넘어갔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자, 41차 먹어주고, 자, 파이프 고장 책 사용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쁘지 않아.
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자, 43일차입니다. 자, 워터칩. 자, 어차피 이거 방독면 주는 이벤트거든요. 필요 없죠? 넘어갈게요. 필요 없어. 지도 뒤에 금고 이벤트 떴다. 자, 오케이. 자, 지도 뒤에 금고 이벤트. 금고 안에는 웬만하면 식량이 들어있거든요. 하지만 물자가 들어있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만약 여기서 물자가 들어있게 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7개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안 합니다. 높은 확률로 식량이 들어있는데 낮은 확률 때문에 할 수가 없다. 그치? 지금 식량 좀 중요한 거긴 한데, 자, 안돼, 안돼. 안전하게, 안전하게. 자, 45일차 똑똑 누구세요? 쌍둥이들이 와가지고 책 달라고 하잖아 이거야. 됐다 이러면 군인 필요 없어. 됐어. 혹시나 구상을 원할 수도 있기 때문에 군인 엔딩까지 양다리 걸친 건데 이제는 끝났죠? 좋았어. 이제 버티기만 하면 된다. 됐다. 자, 45일차 넘어가주고요. 좋아요. 자, 46일차. 자, 으르렁거리는 소리 팬케이크 넘어가주고요. 자, 47일차 또 맛있게 먹는 날 아니겠습니까? 그쵸? 먹어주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엔딩까지 커트라인으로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식량 개수도? 그치? 자, 아스트로 시민 필요 없다. 넘어가도록 합시다. 출발. 자, 넘어가고요. 자, 뚜루루루 뚜루루루. 자, 48일차입니다. 자, 안돼. 자, 아니 잠깐만. 이제는 슬슬 물이랑 식량 얻어도 되는 거 아닌가요? 어차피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얻어도 4개 안 넘고, 뭐 물자도 마찬가지로 지금 책이 없어졌으니까 5개잖아요. 그쵸? 물자를 2개를 줄 수도 있다. 진짜로 물자 2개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거 그냥 넘어가야 됩니다. 절대 안 돼요. 진짜 혹시 모르잖아. 어? 굳이 할 필요 없다. 미쳐도 돼. 괜찮아. 내가 미치는 거 허용해줄게. 그렇지. 역시 하라면 안 하죠? 자, 49일차입니다. 자, 탐사보험 필요 없습니다. 그냥 넘어가주고요. 자, 나쁘지 않아. 51차 지금 먹을 필요 없고, 군방송에서도 마침 총을 버리래. 총이 없잖아요. 이러면 그냥 이거 이벤트 한 겁니다. 총을 버리라고 했는데 총이 없어. 그럼 뭐야 이게? 그냥 넘어가는 거지, 그치? 자, 좋아. 근데 어차피 뭐 군인 필요 없죠? 아까 말했듯이 곧 있으면 쌍둥이들 옵니다. 좋아요. 자, 51일차입니다. 환풍기 고장. 자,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52일차. 방금 바퀴벌레 소리가 났는데 괜찮아. 바퀴벌레랑 같이 살면 돼. 그치? 일단 맛있게 먹어주고 바퀴벌레 잡을 게 없기 때문에 그냥 같이 살겠습니다.
어차피 곧 있으면 방공호 떠날 거거든요. 바퀴벌레한테 방공호 물려주고 가면 되는 거야. 맞잖아. 자, 53일차입니다. 자, 라디오를 고쳐서 수신 범위를 넓혀야 하지 않을까? 이거 넓히는 순간 바로 라디오가 뽀사질 수도 있지만 부수고 가겠습니다. 원래 이제 우리가 이사를 갈 때는 그 이삿짐 같은 거 웬만하면 다 처리하고 가는 게 맞아. 그치? 라디오 이런 것도 마찬가지야. 가기 전에 처리를 하고 가자고. 그게 맞잖아. 자, 출발. 자, 라디오를 뭐야? 라디오 안 터졌니? 자, 터졌죠? 라디오 바로 터졌습니다. 이사 가기 전에 고장나고 버리고 가겠습니다. 라디오. 좋아요. 자, 54일차입니다. 문 밖에 누가 있습니다. 뭐라고 말하는지는 들리지 않지만 미친듯이 문을 두드리는 중입니다. 좋은 소식일 수도 있고 나쁜 소식일 수도 있습니다. 문을 열어볼까? 그렇지. 쌍둥이들이죠? 그래, 내가 말했잖아. 이사 갈 때는 냉장고 안에 있는 음식조차 다 처리하고 가는 게 맞아요. 그쵸? 마지막으로 물 먹으면서. 자, 물자 하나 둘 셋 네 개. 야, 진짜 그지다 그지. 와, 씨. 진짜 그지 새끼가 따로 없구나. 4개에다가 물이랑 식량은 0개? 완벽한데? 너무 그진데? 어? 야, 이건 쌍둥이들이 야, 싫어할 수도 있겠다. 적당히 거지여야 되는데 너무 거지라서, 그치? 어쩔 수 없어. 가자. 쌍둥이들아, 니들이 선택한 사람이다. 그치? 자, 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지. 자, 우리 쌍둥이들이 딱 오자마자 뭐야? 물이랑 식량이 하나도 없고 물자 4개밖에 없다고? 아, 잘못 걸렸다. 아, 원래 이제 물자도 같이 가져가서 공용으로 써야 되는데 공용으로 쓸만한 물자가 별로 없습니다. 그쵸? 자, 그지를 구했다. 자, 오늘 뜬금없이 쌍둥이들이 찾아와서 새로운 캠프에 정식으로 초대를 했습니다. 친구들은 그간 우리의 도움과 지원에 진심으로 감사했다라고 하는데 솔직히 이거는 우리 입장이죠. 이거는 저희 입장. 진심으로 우리를 환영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얘네 입장에서는 와, 씨, 진짜 그지 새끼 걸렸네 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우리는 55일을 버텼고요. 자, 됐어. 자, 살아남으셨습니다. 그렇지. 자, 물자 6개 이하, 식량과 물 4개 이하로 유지하면서 엔딩 보기. 아주 그지답게 물자 4개로, 남은 물자 4개로 클리어했습니다. 그쵸? 자, 좋아요. 아, 좋았어.